자, 효경아. 내가 원에서 무슨 각 생각하라고? 원에서 원주각, 원주각.
아, 원주가.
칠십오 도랑 똑같은데 어딨어?
잠깐만요.
아, 이 칠십오 도는 누구의 각이야?
아, 아.
A에서 D까지 이 곡선의 각이야. 오케이?
아!
그러면은 여기도 몇 도야?
칠십오 도.
여기도 칠십오 도야. 아, 여기가 몇 도야?
구십 도.
어, 구십 도야. 여기까지 오케이?
네.
얘가 사십오 도죠?
네.
사십오 도, 구십 도, 사십오 도.
아, 그거까지는 했어요.
오케이? 어, 그래가지고 그럼 여기 길이가 몇이야? 여기 비씨 길이 몇이니?
이십팔 루트 삼.
어, 팔 루트 삼 나오죠? 왜냐 일 대 일 대 루트 이 해가지고 여기까지 얘가시니까 됐어요?
네.
음. 자, 그 다음에 또 내가 각도 안 쓴 거 누가 있어요? 여기가 몇 도야? 자, 봐봐.
아,
여기 사십오 도죠? 오케이?
네.
그리고 여기도 사십오 도.
아, 네.
여기까지 이해 가요, 안 가요? 그 다음에 여기가 십오 도니까 여기도 십오 도라고 쓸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 갑니까, 안 갑니까?
네. 아, 네.
가요? 아, 그럼 봐봐. 아니, 굳이 팔 루트 삼을 구할 필요가 없겠네? 삼각형 어디 볼까요? 저랑 삼각형 에이비디를 볼 것 같아요. 삼각형 에이비디에 따르면 삼각형 에이비디, 에이비디 삼각형 보이니 얘들아? 오케이? 삼각형 에이비디에 따르면은 각 A분의 선분 B, 아, 사인 각이에요. 사인 각 A분의 선분 비디가 이알이에요. 이게 코사인, 아니 사인 법칙이에요. 여기까지 아시죠?
네.
아, 각 A가 몇 도예요?
육십 도.
아, 육십 도죠? 그 다음에 R이요. R값 얼, 이알값 얼마니? 이알 얼마?
팔 루트 이.
그렇죠. 팔 루트 육이죠. 왜요? 이게 직각삼각형이 됐으니까 여기가 지름이 될 거야. 직각삼각형이면 지름이죠. 여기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이알이 지름이니까 여기가 이 값이 와가지고 팔 루트 육이에요. 그 다음에 풀어주시면 됩니다. 끝.
아.
이게 뮤는 아니죠? 에이비디에서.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질문.